천구백삼십 년대 일본 제국은 대륙 침략을 본격화하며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주사변을 일으켜 만주를 장악했습니다. 이러한 침략을 정당화하기 위해 일본은 자신들의 역사와 문화가 한반도보다 우월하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를 위해 한반도의 선사시대, 특히 구석기 시대의 존재를 부정하거나 축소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당시 일본 학계는 한반도에 구석기 시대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이는 한반도의 역사가 일본보다 짧고 문화적으로 열등하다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한 의도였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일본의 식민 통치를 정당화하고 한민족의 자긍심을 약화시키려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한반도에서 구석기 시대 유적들이 다수 발견되며 이러한 주장은 근거를 잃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 왜곡 시도는 식민 지배를 합리화하려는 일본의 의도에서 비롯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